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바로 제가 오랜만에 묵은지를 이용해서 목살을 이용해서 묵은지 제육볶음 만들었고요.
안녕하세요.
여기 애담정에서 소라장이랑 새우장 보내주셔가지고 한번 돼지고기랑 조합 어울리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먹겠습니다. 오, 소라가, 오, 전복처럼 생겼어.
어, 근데 난 소라장은 처음 들어봤어.
나도 소라장은 처음이야.
그리고 소라장 너무 먹어보고 싶어. 왜냐면 이게 골뱅이 그런 식감일 것 같아.
먹어보고 싶어. 그치?
이거 먼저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소라장 진짜 처음 봐요.
소라장.
응? 진아님 안녕하세요.
음,
음, 진짜 전복 같다.
골뱅이 같다.
어, 골뱅이 같다.
음, 그 골뱅이 그 소면?
음,
거기에 들어가는 약간 소라, 음, 엄청 큰.
근데 엄청 큰. 음, 맛있다.
음, 약간 바다향도 나면서.
음, 난 소라장은 처음 들어봤어.
음, 나도.
이런 게 있는지 몰랐어. 음, 쫄깃쫄깃해. <laughs> 그러니까 어부를 생각하는 마음하고 어링이를 생각하는 마음 너무 열 배는 너무 너무 편, 편차시가 심한 거 아니에요? 응?
감사합니다.
태연김님 안녕하세요. 음, 루나님 안녕하세요. 음, 소라장 약간 그런 느낌도 있어요.
이거 먹을까? 음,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좀 쌉싸름한 그 소라의 약간의 그 식감 살짝 느껴지는 게 아주 맛있네요.
음. 식감이 되게 좋아.
음. <laughs> 근데 따님이 초등학교 오 학년이라고 하셨어.
음,
그러면 우리랑 비슷하거나 우리보다 연장자실 수 있어.
음,
엄청 맛있지?
맛있죠?
음. 이번 제육 완전 성공적.
음.
새콤한 맛이 업그레이드된 그런 느낌이에요.
그 새우장.
음.
와, 이 새우장 이거, 이거 그냥 밥 얹어가지고 와사비 딱 얹으면 이거 그냥 초밥인데?
맞아. 새우초밥이지. 음. 저희랑 큰 차이 나시진 않네. 그치?
오, 맛있다.
맛있어?
음, 비리지가 않네?
맛있어 보여.
신기하게. 이거 간장 어디서 먹어봤는데?
음.
약간 되게 어디서 먹어본 간장 맛이야.
맛있다.
그치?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되게 부드러워.
사실 이런 뭐 게장, 뭐 새우장, 특히 순살로 준비되면 고급스러운 한식 한 상이 완성돼.
음, 음.
<laughs> 애미야, 새우장은 남겨놔라. 근데 새우장 내가 만들어줄게. <laughs> 일찍 결혼하셨나봐요. 이런데 맞아. 아이가 초등학교 오 학년이면 일찍이시지만, 요즘으로 치면 일찍이지만 가장 정년기, 가장 결혼하면 좋은 나이, 그치?
음. 음, 그치. 어, 맛있다, 이거.
애기 키우기에도 좋은 나이.
음.
음, 언니가 맛있는 거 사줄게. 음식으로 날 유혹하다니. <laughs> 흔들릴 것 같아. <laughs> 흔들리려고 해.
아우, 고추 엄청 맵다.
이거는 애담정 제품입니다. 요 새우장이랑 소라장.
이거 소라장.
음. 내 음식 엄청 맛있어. 음? 음, 뭐가 더 맛있어 이런데 솔직히 새우가 소라보다 맛있긴 하거든요. 근데 새우장은 어디서도 먹을 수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소라장은 여기서밖에 못 먹으니까 우선은 필수. 어차피 이거는 무조건 여기서밖에 안 파니까 여기서 사 먹으면서 이거 같이 시키면 되는 거지.
음. 그치.
마루테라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음, 맛있디 맛있디 인정이디? <laughs> 음? 아, 전 꼬리 안 먹어요. 꼬리 먹었어?
나 꼬리 안 먹는데?
난 꼬리 안 먹어.
꼬리 안 넣는 거 쪽쪽 빨아먹지.
음. 왠지 전복장이랑 비슷할 것 같아 이런데, 비슷할 것 같은데 약간 더 탱글할 것 같아. 소라가. 익힌 것 같은데요? 그치? 이거 익힌 거지?
음.
응, 응, 응. 어제 저 팔로우 하셨어요? 근데 저 인스타랑 틱톡 팔로우는 아무래도 몰라요. 왜냐면은 이게 실시간으로 조금 늘어나고 이게 변동이 커가지고 유튜브는 아예 공개도 안 되지만, 음, 아예 사진이 똑같으셔야 돼.
음.
이, 인스, 그 뭐지? 인스타랑 사진 똑같으시면 제가 알아볼 수도 있어요.
음.
근데 너무가 이렇게, 이렇게, 음, 댓글은 볼 수 있어요.
닉네임 똑같거나.
댓글은 못 볼 정도가 아니야. 근데 그건 조금 한참 찾아야 돼.
음.
아, 찾아야 돼. 음.
음, 맛있다.
아, 정말요? 아, 또 이렇게 모든 걸 다 팔로우해 주시는 정성. 응? 맞아.
아, 장 맛있네.
이 급, 이 제육은 어디서 먹어도 맛있어. 응? 맛있지?
음, 맛있다.
지금 바로 비비면 안 되지. 국물은 마지막에 비벼야지. 응? 엄청 맛있게 됐어요. 이 어링의 대표 음식은 김치입니다. 김치찜. 뭔 느낌인지 알아? 밥칸에 제육 받아야 더 많이 주는 느낌. 어머니한테 저기 여기 여기다 주세요 이러잖아 애들이.
음.
밥그릇에다가. 추억이다.
음.
근데 저희 엄마가 급식소에서 일하시잖아요. 근데 요즘 친구들은 이제 음식이 있, 있잖아. 그럼 이제 거기 이모님, 그 여사님들도 드셔야 되고 거기 선생님들도 드셔야 되고 그러잖아. 조금만 남으면 뭐라 한대. 신고하고 막 그런대.
음.
저거 내, 내 거 아니냐면서.
별로 안 된다고? <laughs>
우리 건데 저기 왜 일하시는 분도 먹어야 되냐고 막 그런데.
음.
<laughs> 응? 음. 근데 애기들 어릴 때 급식 일을 해봤는데 더 다른 애들도 없어 이런데. 약간 완전 애기들은 그냥 준 대로 먹나 보다.
음.
요즘 급식도 진미채인 척한 도라지 나오나요? 닭강정인 척하는 코다리 강정이 <laughs> 나올지 이런데.
<laughs> 아, 그 닭강정인 척하는 코다리 있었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내가 보니까 가을하느님 아이, 아이는 절대 부족함이 없이 가을하느님 해주시는 것 같아.
음.
음. 보니까 반찬도 딱 깨끗하게 정갈하게 가을하느님 딱 차려주실 때만 먹고 두 번은 안 먹는다 그러더라고.
음.
음? <laughs> 아주 공감하고 있어. 응? 우리 어렸을 때 급식이랑 다른 게 요즘 막 급식 사진 나오잖아.
좀 달라?
엄청 다르던데?
우리는 약간 좀 비슷한 게 계속 로테이션 도는 느낌이었지.
피자도 막 나오고 그래.
음.
응. 어느 날은 스파게티, 피자, 닭강정 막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 음.
음.
파티처럼도 나오고.
아, 양식처럼.
음.
음.
나 때는 말이야, 사 교시 끝나자마자 실내 앞꿈치 튀어나오도록 뛰어갔던데. <laughs> 맞아. 뭐 그거 먹겠다 이렇게 달려갔을까 애들이.
먹고 빨리 놀라고.
음. 우리 어렸을 때는 진짜 부대찌개도 그랬어.
음, 맛있다.
요즘은 급식에 막 파리페 케이크 막 도넛도 나오고 그래 이런데. 맛있겠다. 이게 내가 어린이 돼서 이렇게 집에서 요리해 먹으니까 급식이 얼마나 행복한지 알 것 같아. 잔반 없는 날도 있었나?
맞다, 영화. 그 사랑니 빼고 한 사 일을 지났다고 먹어도 되냐고 하면서 괜찮겠지 뭐 하고 <laughs> 먹었는데 의사 선생님 눈치도 못 챘나 봐.
김치 맛있게 익었다.
음.
벌써 밥 뚝딱이야.
음. 너무 뚝딱뚝딱이야.
음.
아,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 잔맛 없는 날. 근데 그런 날 맛없는 거 나오지 않나? 나 기억에 수요일 날 제일 맛없는 거 나왔던 것 같은데.
수요일이 제일 맛없었어.
음. 그거는 어느 학교나 국룰인가 봐.
음.
음. 근데 눈치 못 챈 게 아니라 많이 안 먹어서 아마 티가 안 났을 수도 있어.
음.
어, 빛나님 뭐 죄송해요. 너무 감사하지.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저 오늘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행복 전도사세요. 무슨 말씀이세요? 응?
난 밥 덮어올래.
또 보세요. 맛없는 거 나오는 날은 꼭 그날이 잔반 없는 날이었어요. 그런데 맞아.
<laughs> 꼭 먹으라 이거지.
나는 난 안 먹는 날도 있었어. 그런 날은. 안 갔어. 진짜 굶었어 그냥. 응? <laughs> 앞치마가 무슨 목공사 앞치마 같는 거예요. <laughs> 아주 나무를 썬다는 그런 느낌으로 결연한 자세로 요리를 하는 거지. 응? 서울은 다르다. 금요일에 분식데이가 있었대.
아직 아니에요.
응? 우리 보비 성급하시네. 응? 미미 한 번도 안 만나봤지, 오분은.
응.
나중에 도봉형이랑 같이 와. 응? 아, 그럼요, 빛나님 좋아요. 응? 우리는 그런 거 없었어. 그런 뭐 분식데이 이런 거 없었어. 우리는 웬만하면 단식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도.
음,
그렇게 맛있었던 급식은 아니었어.
음. 요즘이랑은 완전 다르지.
음.
가을하느님은 나랑 똑같은 앞치마인가 봐. 저도 가게에서는 목공용 앞치마 하고 있어요. 이러는 거 보니까.
김치찜 만든 거잖아요. <laughs>
세금계산서님 만원 원 감사합니다.
응?
허환치고 김치찜 같아.
김치찜 만들었잖아. 모르었어요? <laughs> 응? 우리 계산기요. 응? 김치찜 그때 먹어봤죠? 다음엔 제육볶음 해드릴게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많은 선물 감사합니다. <laughs> 응? 아, 우리 또 꼼꼼하고 성실하게 모든 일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런데 그때 또 만나면 이제 우리 동우 형도 우리 한번 제육 먹어야지. 응? 여러분, 제육과 김치찜의 차이를 서술해 보시오. 퀴즈. 응? 음. 저는 보통 인스타로 쪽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아, 손유미님 안녕하세요.
어, 영통 들어가던데 페이스북?
아, 맞아. 페이스북 영통도 거셔. 근데 영통 걸면 차단. <laughs> 새벽 세 시에 이상하게 그 또 특히 아저씨 같은 분들이 그렇게 새벽 세네 시에 영통을 거셔.
<laughs> 음, 네 시. 음, 자꾸 영통 거셔.
그 야심한 마음에 왜 그렇게.
뭘 보여주려고.
<laughs> 그러니까 무서워서 차단.
<laughs>
응? 음. 항상 예쁘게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음. 아, 맛있다. 제육은 고기가 더 많이 들어가고 김치찜 김치가 더 들어가고 제육은 볶은 거고 김치찜 찐 거고 그런데 그럼 이건 뭐야? 이건 제육, <laughs> 제육이지.
끓인 거. <laughs> 끓인 거.
고기가 더 많이 들어가고 볶았잖아. 근데 왜 제육볶음이라 그래? <laughs> 봤으면서.
<laughs> 제육볶음 아니야 이거? 왜 제육볶음이라고 하냐니?
이거 뭐죠? 이거 김치찜이었나요?
제육볶음이라며 이거. 김치제육.
김치제육.
근데 제육볶음이라고 하냐고 왜 화를 내? <laughs>
김치찜이었나? 이거? <laughs> 이거 뭐였지?
제육볶음 아니야 그거 우리?
그냥 먹어! 응? 아니, 아저씨 용돈 주려고? 그런 사람에서 계좌를 붙이고 했겠지. 응? 응? 박나님 안녕하세요.
제만 안 보이나요? <laughs> 두드리고 여기 사람 있어요. <laughs> 저 안 보여요. <laughs>
박나님 오랜만에 온 거 아니었어요? <laughs> 응? 똑똑. 응? 응? 아, 욕심이라니. 욕심 절대 아니지. 응? 다만 내가 그 시간에 눈을 떠 있냐가 관건일 뿐. 응? 응?
음, 맞아. 내가 놓칠 때가 많아. 근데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야. 응? 근데 브이로그를 지금 한 달에 한 번씩 찍을까 지금 생각 중이야. 응? 왜냐면은 오늘 비비오 수혈까지 하면서 조금 더 뭐라 해야 되지? 신경을 써야 되는 타이트한 그런 상황의 연속이 지금 지속되고 있어.
음.
그래도 정말
잘 버티고 있어.
하늘이 도와주신 거지.
음.
음, 밥 더 먹을 거야? 다 먹었어?
음.
응. 우리님 안녕하세요. 맞아, 우리는 도봉형과 나는 그렇게 결정하는 게 아니야. 그냥 즉흥적이지. <laughs> 맞아. 응, 맞아. 남이사님도 그러고 보면은 진짜 오래되셨어.
음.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